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월남붕어입니다. 오늘 월남붕어 위치한 곳은요, 담양에 있는 봉산수로입니다. 봉산수로. 오늘 낚시를 하기 앞서서 어, 제 영상에 굉장히 도움을 많이 주신 분들이 몇 분 계십니다. 그분들을 위해서 제가 지금 작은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작은 선물을 보이시죠? 그래서 지금 굉장히 핫한 서큘레이터입니다. 너무 감사한 마음에 어떻게 지금 좀 전할 길이 없어 가지고 한참 생각하다가 제가 써본 것 중에서는 제일 좋은 제품이더라고요. 예, 서클 중에서는. 그래서 이 제품 하나 준비했습니다. 저 아래쪽에서 지금 낚시를 하고 계시는데 좀 전해드리고 오겠습니다. <laughs> 뭘 그렇게 맛있게 먹고 있어, 형님? <laughs> 카메라 찍고 있어. <laughs>
이제 밥 먹니라고.
네, 요거 하나 선물 준비했습니다.
어? 이게 뭐예요? 어?
딱 몰라 형님? 서큘레이터. <laughs> 형님 잘 쓰세요.
오, 선풍기. 아, 고맙습니다.
<laughs>
와, 대박.
자, 갑니다. 네,
음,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월남붕어입니다. 지금 월남붕어 위치한 곳은요, 담양입니다. 담양이고 오늘 지금 낚시할 곳은 어, 진빵이 어마어마한 곳입니다. 진빵이 지금 말로 듣기로는 이백오십 미터라고 해가지고 듣고 왔는데 실제로 보니까요 이백오십 미터 가지고 한 삼백 미터에서 삼백오십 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엄청나게 멉니다. 와, 날도 더운데 갈 수 있을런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포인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포인트는요, 이 아래쪽으로 쭉 내려가 가지고 저쪽으로 <laughs> 저쪽으로 보이지도 않아요. 저 안쪽까지 들어가야 됩니다. 와, 갈 수 있을까요? 갈 수 있을까요? 한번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짐은 지금 최소화했고요. 오늘은 뭐 발판, 땅꽂이 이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너무 직방거리 멀어 가지고 이거 그냥 뒷꽂이만 준비했습니다. 뒷꽂이 준비했고요. 어, 혹시 모기 때문에 어, 안전성을 위해서 바람막이 옷, 그리고 가장 짧은 데는 삼 점 육 칸, 그리고 가장 긴 데는 사 점 육 칸입니다. 사 점 육 칸. 아, 오늘 살아서 <laughs> 다녀와야 될 텐데 큰일입니다. <laughs> 오늘 의자, 뭐 카메라, 카메라 도구, 그 다음에 낚싯대 이렇게만 챙겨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필수 선풍기, 선풍기까지 이렇게 한번 가봅시다. 어, 벌써 지친다. 벌써 지쳐. 어. 맞은편에 사람들이 계시는데 미친놈 쳐다보시 쳐다보고 있습니다. <laughs> 기가 막히네.
어, 힘들어. 오늘 이곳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같이 동출할 뜰채맨입니다. 뜰채맨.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근데 지금 풀어.
진빵이 너무너무 멀어요. 일단 글루텐 먼저 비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글루텐은요, 오레오하고 옥수수 글루텐 칠 대 삼 이 비율로 한번 섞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작년에 저 맞은편에서 한번 해봤었거든요, 낚시를. 근데 굉장히 호불호가 많이 갈렸어요. 잡어가 붙을 때는 아예 찌 자체가 안 내려갑니다. 불룩이라고 살찌성화가 어마어마하게 심한 곳이에요. 근데 붕어가 붙을 시기에는 잡어 입질이 전혀 없어요. 그런 게 있습니다. 여기가 굉장히 호불호가 갈리는 그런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잡어가 달라드는지 안 달라드는지 한번 던져 볼게요. 근데 지금 앞에 조사님들이 두 분 계시는데 지금 챔질을 안 하시는 걸로 봐서 어, 잡어는 없는 것 같아. 어, 이제 대편성을 다 마쳤습니다. 지금 총 다섯 대 대편성을 해놨고요. 음, 지금 가장 긴 데는 사 점 사 칸이고요. 가장 짧은 데는 삼 점 육 칸입니다. 수심은 일괄적으로 거의 이 미터 정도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앞에 이렇게 떼짱이 있는데 떼짱 쪽에는 거의 붙이지 않고 전부 다 마름 쪽으로 전부 다 지금 대편성을 한번 해봤습니다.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부터 월남붕어TV 시작입니다. Let's go! 어, 지금 천만 다행인지 몰라도 잡어가 안 달라들어요. 잡어 입질이 현재까지는 일도 없습니다. 일도 없어요. 여기가 제가 알기로는 고기 힘이 엄청나게 세거든요. 붕어 힘이 엄청나게 세요, 여기가. 그리고 찌올림도 이뻐요, 여기. 내가 총 여기 두 번 들어와 가지고 많은 마리수를 못했어요. 그때 총 해가지고 세 마리 잡았나? <laughs> 네 마리 잡았나? 많은 마리수를 못했어요. 근데 붕어 힘 보고 깜짝 놀랐어요. 힘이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시간이요, 일곱 시 사십이 분이거든요. 어, 지금 잡은 사람은 없는데 허챔질이 한 명씩 나오고 있습니다. 허챔질이 뭔가 입질을 한다는 거죠 지금.
이제 케미를 전부 다 끼웠습니다. 기대되는 밤낚시입니다. 한번 해봅시다. 버티면 나온다. <laughs> 버티면 나온다. 뭐야? 한 마리 잡았습니다. <laughs> 찌가 몸통 찍어버리네요. 누워버립니다. <laughs> 한 마리 잡았습니다. 사이즈는 그리 크지 않아요. 아, 수심 깊은 곳에서 나오니까 그래도 힘은 쓰네. 한 여덟 시 후반 정도 될 것 같습니다. 한 이십육 정도? 이십육 정도 될 것 같아요. 아홉 시는 좀 안 될 것 같고, 붕어가 시큼합니다. 시큼해. <laughs> 이놈 첫 수를 일단 나와줬습니다. 어, 저도 막 입질이 막 들어오는데요. 이놈 빨리 방송해주고 낚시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놈 빨리 방송해줄게요. 잘 가라. 휴, 한 마리 했다. 첫 개시했습니다. 첫 개시. 아따, 한 마리 나와주네. 와, 찌올림 죽여주네요. 와, 이거 잘하면 월척 되겠는데요? 와, 따 월척이다, 월척. 지금 개식자를 안 가지고 와가지고 뜰채면 개식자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건 내 건데. 아, 월척이네요. 삼십이 센티미터 월척입니다. 야, 드디어 나와주네. 삼십이 센티미터 월척. 좋았어. <laughs> 지금 시간이 많이 늦었거든요. 이제부터 입질 시간인가? 계속 바짝 쪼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빨리 방송해 줄게요. 찌올림 죽여주네. 잘 가라. 고맙다.
시간 몇 시야? 아홉 시 삼십육 분입니다. 아홉 시 삼십육 분. 제가 지금 얘를 잡기 전에 허챔질을 세 번 정도 했어요. 허챔질을 세 번 정도. 아, 라고 오늘은 잡어가 붙나 보다 거의 포기했거든요. 근데 한 마리 나와줬습니다. 한 마리만 더 잡아보자. 한 마리만 더. 삼십? 다시 한번 재봐. 삼십 초.
맞아.
어?
딱 삼십.
<laughs> 아홉 치.
봐봐. 어?
아홉 치요?
딱 삼십이라고.
이게 아홉 치제. 삼십이면 아홉 치제. 와, 어짜. 고기들이 이제 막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옆에 뜰채면도 한 마리 막 잡았습니다. 삼십 센티미터. <laughs> 한 이십오, 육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찌는 엄청나게 이쁘게 올려줍니다. 찌는 엄청나게 이쁘게 올려줘요. 이제 붕어들이 막 나오기 시작하나 봐요. 어, 옆에 지금 뜰채면도 한 마리 잡았거든요. 빨리 방송해주고 다시 낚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가라. 좋다. <laughs> 좋아. <laughs> 아, 이제부터 고기가 나오기 시작했어. 좀만 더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시간 동안 까딱도 안 합니다. 밑밥 한 번 더 갈아주고 한 삼십 분 정도 있다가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한 마리 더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오네. 어, 지금 시간이요? 열한 시 십 분입니다. 아, 지금 시기에 참 입질 보기 힘들죠. 정말 정말 힘든 시기입니다, 지금이. 그래도 오늘 와가지고 준척 두 마리하고 월척 한 마리 봐서 그나마 만족하고 있습니다. <laughs> 오늘 방송 이대로 마감하고요. 다음에 더 멋진 포인트에서 여러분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이대로 마감할게요. 감사합니다.